십정동 유진해물아구찜탕. 안녕하세요. 함께 사는 세상 꼬빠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십정동을 방문했어요. 생활하다 보면 가끔 아구가 생각날 때가 있는데요. 오늘이 딱 그날이라고 봐야겠군요. 갑자기 아구가 땡겨서 아구탕을 먹기로 하고 출발. 이곳은 부모님 추천을 받고 찾아온 맛집입니다. 오래전부터 이곳을 다니셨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처음 방문하는 아구집입니다. 바로 십정동 맛집 유진해물아구입니다. 평소에는 아구찜을 자주 먹으러 가는데 요즘 매운탕에 꽂혀서 그런가 오늘은 찜이 아니라 아구탕이 땡겼어요. 일단 식당에 들어와서 자리 잡았습니다. 가게 안에 메뉴판을 보니 가격은 쏘쏘해요. 이미 메뉴는 선택하고 왔으니 바로 주문. 일단 중자로 주문을 했습니다. 차가 없었다면 소주를 한잔하면 좋겠지만 오늘은 식사 겸으로 찾아와서 패스입니다. 탕을 술 없이 먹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 말이죠. 기본 반찬들이 하나씩 나와줍니다. 양배추 샐러드와 제가 싫어하는 브로콜리. 저는 아직 브로콜리 식감에 적응을 못했어요. 그냥 왠지 맛이 아닌 식감 부적응자입니다. 시원한 동치미가 나왔는데 때깔이 맞나 보입니다. 텁텁하게나 찝찝한 입안을 동치미가 씻겨주죠. 깔끔하고 상큼한 좋은 음식입니다. 개인적으로 이곳 동치미 맛이 상당히 괜찮아요. 이번에 따뜻한 계란찜이 나왔습니다. 오늘따라 상당히 노랗게 보이는 건 기분 탓인가? 동치미도 노랗고 계란찜은 더 노랗군요. 탕이 나오기 전에 허기 달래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전도 나와줬어요. 바삭하게 맛이 좋았지만 양이 좀 아쉽죠. 기본으로 나온 음식이니까 맛보기라 생각하죠. 간장 쿡 찍어서 한 입씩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메인인 아구탕이 나왔습니다. 싱싱한 미나리 잔뜩 들어간 모습이 멋집니다. 오늘은 이 녀석으로 배를 가득 채우고 갈 거예요. 얼추 다 끓여서 나오기 때문에 미나리가 숨이 좀 죽고 나면 슬슬 드시면 됩니다. 오늘도 아구탕과 배부르게 먹고 나왔습니다. 한 잔의 아쉬움을 뒤로 한 채 말입니다. 다음에 아구찜도 먹으러 한번 오기로 하고 마무리. 아구 좋아하시는 분들 방문해보세요. 유진해물 아구집에 가시면 친절한 사장님 부부가 기다리고 계십니다. 요즘 날씨가 무척이나 덥고 무더우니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두들 여름 모기도 조심하세요.